네, 요즘 새롭게 사회에 진출하는 직장인들, 2030 세대들, 그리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신혼부부들, 알탕갈탕 돈 모아서 대출 받아서 전세 살려고 새로운 신혼의 꿈, 새로운 인생 시작을 하는데 이놈의 전세 사기 때문에 세상이 시끄럽고 어지럽습니다. 전세 사기 왜 발생될까요? 이놈의 법이 문제입니다. 아주 간단한 거 해결했으면 되는 건데 이거 아직도 해결 안 되고 있어서 답답한 마음에 이 전세 사기 바꾸는 거, 이거 막아내는 거 어렵지 않은데 계속 방치해 놓은 거, 이거 한번 좀 짚고 넘어갈까 합니다. 전세 사기 제목 아주 쉽습니다. 전세 사기 조장하는 임대차 보호법의 대항력 개정해야 한다. 이 대항력 때문에 전세 사기, 그리고 이 대항력이 진짜 문제가 있는데 쓰잘데기 없이 또 무슨 뭐 전세 보증보험이니 막 이상한 걸 만들어 가지고 결국은 더 사기범들을 키운 그러한 사례가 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빌라 왕이라든가 뭐 역전세는 좀 날 수는 있는데 그걸 커버하는 그 이상의 범죄를 저지른 이 범죄를 만든 게 이 대항력의 준비의 미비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대항력이 뭐냐면은요. 주택의 임차인 세입자가 자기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권리가 뭐예요? 내가 내 돈 지키는 거잖아요. 내 보증금, 내 전세 보증금 하나 지키려고 하는 건데 그걸 지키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합니다. 하나는 전세권 등기 설정을 하고요. 하나는 대항력을 취득을 합니다. 근데 전세권 등기 설정은 서민들한테 20, 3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대항력은 동사무소 가서 접수만 하면 되기 때문에 비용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세권과 대항력은 내 권리를 보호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동등한 효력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전세권 설정을 할 때는 우리가 계약을 할 때 계약금을 넣고 전세보증금 계약금을 넣고 잔금을 합니다. 근데 잔금을 하는 날 전세권 설정을 하게 되면 집 주인이 갖고 있는 등기 권리증, 쉽게 말해서 집문서 등기 권리증이죠. 권리증을 가지고 법무사가 가지고 가서 등기소 가서 등기를 합니다. 설정 비용을 들어가죠. 그런데 이 전세권을 가지고 전세권을 설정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집문서, 등기 권리증을 가져가잖아요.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등기 권리증을 가져가는 순간부터 요 집주인들이 장난을 못 칩니다. 그런데 그 돈 몇 푼 좀 줄여주기 위해서, 서민들을 줄여주기 위해서 대항력이라는 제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요걸 하나 만들었습니다. 대항력이 뭐냐? 대항력을 차라리 만들려면 아주 쉽게 누구나 알 수 있게 되는데 여기다가 빈틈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빈틈. 이걸 이용하니까 전세 사기범들이 날뛰고 있는 거죠. 빈틈이 뭐냐면요, 요건이라는 갖추게 하는 겁니다. 물론 모든 일을 내 권리를 보호하고 하려면 요건을 갖춰야 되는 건 마찬가지죠. 전세권 설정도 등기 권리증을 가져가야 된다는 요건이 있으니까 집주인이 장난 못하도록 등기 권리증, 집문서를 가지고 법무사가 등기하고 나서 거기에다 전세권 설정하고 나서 누구나 여기 등기부 등본에 나는 이 집의 세입자요. 어느 아무도 누구도 요 돈만큼은 내 보증 못 건듭니다라고 이렇게 등기를 전세권을 설정해 놓기 때문에 누구나 보기 때문에 장난 안 칩니다. 은행도 돈 빌리려면 아, 내가 앞에 전세권 있으니까 후순위구나라고 명시를 해주죠. 그래서 이렇게 공시법으로서 우리가 다뤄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요 대항력이라는 건 동사무소만 알 수 있게끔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세입자가 누가 들어있는지 이거 모르잖아요. 뭐 알 수가 있는데도 마치 모르는 것처럼 돼 있습니다. 그날 하루만은. 그날이 문제가 되는 거죠. 대항력 요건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계약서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돈을 내고 잔금을 치릅니다. 잔금을 치르는 날 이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택을 내가 사는 동안 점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거주라고 표현하지요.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보통 보면은 대부분 자기 집 살면은 주민등록을 전입해 오지요. 자, 중립해 옵니다. 그런데 이 계약금 잔금을 하고 이사를 왔고 주민등록 전입까지 했는데 요놈의 법이 다음 날 0시부터 효력, 대항력 효력이 발생한다. 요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거 고치자고 수없이 얘기했는데 왜 안 고쳐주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우리나라가 IT 강국이고 동사무소에 컴퓨터가 없습니까? 뭐 우리가 이 등록하는 날이 찍히질 않습니까? 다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주민등록을 전입을 하게 되면 왜 이걸 다음날 효력을 발생시키는 거죠? 이거 항상 우리가 보통은 각 그 집에다가 보면은 거의 전세 임대차 상황들 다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 집 딱 열어보면 이 집 주소를 가지고 충분히 세입자 관리 들어왔다 나갔다는 거 분초 단위까지 관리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굳이 다음날 여행시로 효력을 발생시켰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사하고 주민등록을 전입하는 실시간 몇 분 몇 초까지를 가지고 효력 발생한다. 실시간으로 발생한다라고 하면 되는데 굳이 다음날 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 사기가 일어나요? 사기꾼들은 한번 봅시다. 자, 다 우리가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잔금을 했어요. 잔금일이 그날이 다가왔어요. 그날은 보통 우리가 9시에서 저녁 6시, 이사도 해야 되니까 저녁 6시 전에 잔금을 하죠. 대부분 오전에 합니다. 자, 오전에 잔금을 하고 이제 이사 키를 집주인한테 받아가 이사를 하죠. 그리고 이사하면서 주민등록 전입을 합니다. 전입을 할 때 대항력을 발생을 시켜야 되는데 꼭 다음날 0시라고 명시를 해놔가지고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집주인이 이 다음 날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그날 여기 은행 가서 돈을 빌립니다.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돈을 빌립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근저당 설정을 당일날 해놓습니다. 당일날. 자, 그러면 이 여기 있는 세입자는 다음 날부터 효력이 발생되니까 그날 당일날 이 근저당 설정한 사람한테 후순위 밀리죠. 순위가. 만약에 이것을 다음에 돈을 빌리고 할 때 요 실시간을 했다고 한다면 여기 있는 주민 저기 잔금을 하는 날 실시간으로 등기부 등본을 떼보잖아요. 그 떼보면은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기 아니 법을 바꿔가지고 정 관리하기 힘들다고 한다면 여기 등기부 등본상에 돈 좀 싸게 해가지고 여기에 전입하는 날, 우리가 보통 동사무소 전입을 하게 되면 전입하는 날 전산상으로 찍히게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아주 쉬운 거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이 쉬운 걸 안 해가지고 전세 사기가 일어나서 온 나라가 시끄럽고 뭐 몇백억 뭐 몇천억 이런 식으로 돈을 날리는 일이 만들어진 거죠. 이 사람들은요, 이 악질적인 사람들, 이 악질적인 집주인이잖아요. 이걸 없애기 위해서 법이 필요하는 거고 그러는 건데 악질을 양산하는 제도가 문제였던 거예요. 이거 오늘 어제 문제 아니거든요. 그런데 요즘 와가지고 터져가지고 하는 건데. 그리고 요즘 뭐 빌라왕이라는 거 있죠. 그냥 우리가 전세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보면은 매매가의 전세 비율이 있습니다. 전세 비율이 있어가지고 시세가 뭐 예를 들어 3억이면 저기 전세가율은 보통 50%에서 1억 5천 뭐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을 하지 않고 갑자기 서민들에게 더 부담이 되는 거 뭐죠? 뭐 주택 보증 뭐 회사니 뭐 허그니 뭐 이런 데다가 전세 보증 보험을 끊게 합니다. 그런데 전세 보증을 하려면 무슨 감정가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하는데 이 사기꾼들이 감정가를 짜고치게 만들어서 그거 가져오면 여기 보증보험 끊어주는 애는 자기들은 자체적으로 검증도 않고 감정회사가 돈 줬다 해가지고 그냥 돈을 빌려줘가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많이 힘들죠. 결국은 이 보증보험도 제도가 좋은 건 아니에요. 시세를 좀 명확하게 보여주면 세입자들이 시세를 보면서 자기가 경매가 들어가더라도 아, 내가 이걸 받을 수 있다 하는데 이놈의 이 감정가가 높이 돼 있어가지고 시세가 3억인 거 아니면서도 알면서도 감정가를 3억 5천씩 써줬다라고 하는 요 감정하는 들을 양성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니까 지들끼리 가지고 여기 보증보험 꺼내면서 돈 많이 가져가죠. 그러니까 서민들이 없는 사람, 특히 2030 이제 직장생활 하시는 그런 분들 돈 비용만 계속 이 비용 국가가 내주든지 국가가 내주도 않으면서 그냥 비용만 계속 해가지고 쓰잘데기 허그만 돈을 그냥 앉아서 벌어가게 만들어 놓은 이런 제도가 잘못된 거죠. 무조건 제도를 이용할 게 아니라 우리가 내가 들어가 살 집이 시세가 얼마이고 이 시세가 거품으로 돼 있는지를 알면 감정가라는 제도로 가는 것보다 사람들이 시세를 알아서 시세가 3억인데 누가 3억 2천에 전세를 가겠습니까? 요거 허그가 만든 감정 뭐 이런 보증보험에서 감정가 제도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거거든요. 누가 세상에 감정가대로 사는 세상일까요? 시세대로 사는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경우에는 이 제도 대항력의 요건을 주민등록 전입해서 다음날 0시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이 제도를 빨리 고치기도 매우 하기 쉬운 거거든요. 전산 다 잘 돼 있고 우리나라같이 컴퓨터가 발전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바로 세입자들이 내가 주민등록 전입한 것을 상대가 빨리 알 수 있도록 하고 특히 은행이 빨리 알 수 있게끔 해서 요 다음 채권이 못 들어오게 하고 들어오는 것도 좋아요. 들어오면 후순위로 들어오면 되는 거니까. 후순위에 들어온 은행들은 돈 이자 못 받았다고 절대 한꺼번에 무조건 저기 경매 들어가지는 않거든요. 마치 이 모두가 짜고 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요 제도를 개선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전세 사기 범람했습니다. 이 전세 사기는 묘한 게 말이죠. 참 진짜 이 영악하고 똑똑한 사기치는 것들이 아주 발달된 것 같아요. 이거 아마 하여간에 이건 저기 이 유전적 기질이 있는 건데 저는요 저는 이 제도를 빨리 고쳐서 대항력을 실시간으로 갖게 하고 다음 세입자가 빨리 이 집이 아, 내가 후순위구나 라는 것만 알고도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선순위가 늘 들 수 있도록 하고 빈틈을 빨리 메워서 사기를 치려고 하는 저런 사람들을 없애는 그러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완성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호법만 완성이 되면 쓸데없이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보증보험인이 전세 이 내가 내 돈 찾아오는 걸 이 집에 담보해서 나를 지켜줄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또 다른 법에 또 다른 제도에 의해서 보호받는 건 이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파트 가격 지금 현재 우리 한눈으로 바로 볼 수 있고 국토부 가면 바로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임대차 3법에서 요즘 무조건 임대차도 거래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래신고를 해가지고 시세가 드러날 수 있게끔 보여지고 있는 그런 시기이니까 그걸 잘 활용하셔서 더 이상 우리 없는 사람들, 정말 새롭게 시작하는 신혼부부들 정말 피눈물 나지 않게 빨리 이 법이 고쳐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요 꼭꼭 박사에서 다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